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네, 여러분 오늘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권희수님께서 네, 택배를 보내주셨는데요. 아, 아마도 다육이 선물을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기대가 되네요. 아, 너무 감사드리고 어, 네, 오늘 기쁜 마음으로 어, 택배 언박싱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뜯어볼게요. 아, 네, 편지 늘 보내주시는데 <laughs> 편지 제가 잘 읽어보겠습니다. 에그리원이라고 적혀있고 라일락이라고 또 적혀있네요. <laughs> 네, 예쁠 것 같은데요. 어, 한 다섯 가지 보내주셨는데요. 여기 보니까 에그리원이라고 적혀있는데, 아, 제가 에그리원이 있긴 한데 잘 안 돼가지고 몇 개밖에 안 남았어요. 저번에 네, <laughs> 안타까운 모습 보여드렸는데 그래도 봄에 정말 예뻤거든요. 네, 개체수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언제 많아지나 그러고 있는데, 오, 네, 에그리원 대품이네요. 제가 대품은 처음 봐가지고, 와, 와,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정말 애기거든요. <laughs> 그래도 많이 컸다 그러고 있었는데, 아, 네, 제가 예쁘게, 제가 짱짱하게 노랗게 물들면 정말 예쁘거든요. 에그리원 정말 예쁜데 제가 예쁘게 키워서, 네, 물 들여서 또 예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번에는 레티지아 이렇게 있네요. <laughs> 제가 레티지아가 있는데 아시다시피 제가 한 송이 있잖아요, 한 송이. 그래서 최근에 위에 이제 순따기를 해가지고 겨우 두 개로 늘렸는데 <laughs> 보니까 보내주셔서 합식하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laughs> 왠지 또 큰 아이가 나올 것 같은데요. 어머, 네. 아, 네. 레티지아 대품을 보내주셨어요. 군생이네요. 와, 아, 이거, 네. 아, 너무 멋있고 예쁩니다. 어, 너무 좋은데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어떡해.
음, 이번에는 라일락입니다. 라일락. 음, 근데 라일락 이렇게 큰 건 제가, 와우, 엄청 크네요. 와, 제 거는 요만하거든요. 정말 미니라 가지고. 어, 너무 예쁩니다. 멋있습니다. 어, 어, 이번에는 오팔리나라고 적혀 있네요. <laughs> 아, 제 오팔리나가 있는데, 아, 딱 하나가 있는데요. 너무 얼굴이 작아져가지고 지금 보여드리기가 좀 그래서 계속 못 보여드렸는데, 아, 네, 희수님 요거랑 같이 합식을 하면은 예쁠 것 같네요. 음, 정말 너무 귀여운 오팔리나 같습니다. 오팔리나 맞나요? 너무 귀여운데요? 네, 되게 단단하게 다져진 모습이네요. 너무 귀엽습니다. <laughs> 어, 마지막으로 천대전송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아, 제가 옛날에 천대전송이 있었거든요. 근데 좀 잘 안 됐어요. 그것도 잇꽂이였는데 <laughs> 이번엔 미니인가요? 아니면 잎을 보내주셨나요? 음, 아, 잇꽂이 직접 잇꽂이 성공하신 건지 귀한 거를. 아, 너무 귀엽습니다. 제가 잇꽂이 잘 키워가지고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러블리 로즈 잇꽂이인가요? 어, 네, 러블리 로즈 잇꽂이가 굉장히 많네요. <laughs> 이번에 잇꽂이 많이 하셨나봐요. 아, 네, 저 잇꽂이 다 화분에다가 심어줄게요. 굉장히 싱싱합니다. 네, 너무 잘 자랄 것 같네요. 잇꽂이 달인이시네요. <laughs> 어, 이번에는 핑크 로즈라고 적혀있는데요. 제가 핑크 로즈가 없는데. 어, 네, 너무 싱싱합니다. 저는 핑크 프리티는 있는데요. 핑크 로즈는 없는 것 같아요. 저는 핑크 로즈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더스티 로즈는 있는데 하여튼 궁금합니다. 어떻게 클지요. <laughs> 네, 제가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집시라고 적혀있는데요. 제가 집시가 있긴 한데 개체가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집시, 네, 이 꽂이랑 같이 키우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음, 어떡해요. 어, 이 집시 너무 귀엽거든요. 어, 근데 이렇게 많이 주셔가지고 <laughs> 제 아버님 정말 풍성해지겠는데요. 와, 다들 싱싱하고, 와, 너무 예쁩니다. 어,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잘 클 것 같아요. 도대체 몇 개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한 개네요. 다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일단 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살짝 걸쳐놨는데, 음, 너무 크고 예쁘고, 음, 너무 싱싱하고 좋은 거 갖다 주셨어요. 음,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너무 행복하네요. 아, 제가 예쁜 화분에다가 심어가지고요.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꽃지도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 음, 너무 감사드리고, 어, 희수님 사시는 곳이 인천인데, 어, 인천에 비 피해가 심했잖아요. 인천 사시는 분들이 네, 많아가지고 구독자 중에 이번 여름 정말 힘드셨겠어요. 어, 피해가 크지 않았으면 좋겠고, 네, 다육이들은 잘 살아있는지 모르겠네요. 음, 어, 습도가 높아서 다육이들이 많이 힘들어했을 것 같은데, 이제 가을도 됐고, <laughs> 어, 새로운 마음으로, 네, 이제 좋은 날씨가 이어질 테니까요. 네, 힘든 나날을 <laughs> 빨리 잊어버리고요. 새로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희수님도 이번에 이제 다육이 쇼핑하다가 제 것도 같이 사서 보내주셨다고 하거든요. 네, 예쁜 아이들 다시, 네, 건강한 국민 다육이들로 데리고 오셔가지고요. 어, 가을에 예쁘게 물든 모습, 음, 감상하시길 바랄게요. 내년 여름까지는 이제 괜찮으니까요. <laughs> 이제 힘든 고비는 다 지나갔습니다. 좋은 날들만 있을 거니까요. 다시 힘내시고, 네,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날씨가 화창하니 정말 좋아요. 어, 어제는, 어, 춥다 싶을 정도로 쌀쌀했거든요. 감기 조심하시고, 네, 즐거운 가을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